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주방삼촌입니다. 오늘은 유구한 역사를 지닌 황학동 주방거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황학동 주방가구거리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황학동 중앙시장 뒤편에 자리 잡기 시작한 주방가구 특화거리입니다. 사십 년 전에 이곳은 야채상, 폐차장, 중고고물상 등이 밀집해 있는 곳이었습니다. 리어카, 포장마차를 제작하는 곳이 조금씩 생기면서 포장마차에 필요한 그릇 가게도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팔팔 올림픽을 거치면서 거리가 정비되고 그릇 공장이 들어서면서 대규모 주방 가구 거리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황학동 주방 가구 거리 일대에는 식당용품 관련 업소가 사백여에서 오백여 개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들 업소는 공장과 도매 판매망을 갖추고 있어 전국 주방 관련 용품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황학동 주방거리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전문성입니다. 주방거리의 상점들은 특정 품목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 소비자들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도매상과 소매상이 혼합되어 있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새 제품은 물론이고 중고 제품 거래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양성입니다. 현대적인 주방기기부터 전통적인 조리도구까지 다양한 제품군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소비자의 취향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방 설비 상담부터 시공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황학동 주방거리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 들려드렸습니다. 아이엠에프 시절 활기를 띠며 번창하는 시기를 맞이했던 황학동 주방거리는 현재 어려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파와 경기 침체로 인해 많은 자영업자들이 사업을 접고 있으며 실제로 주방거리 내 상점의 절반 이상이 폐업된 상황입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온라인 판매를 넓히고 수입을 통해 가격을 내리는 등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니 조속히 주방거리가 전처럼 활기를 되찾기를 바라봅니다. 황학동 주방거리 인근에는 신당 중앙시장, 동대문 디디피, 떡볶이타운, 남산타워 등 볼거리 즐길 곳도 많으니까 우리 형님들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좋은 가을 날씨를 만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황학동 주방거리에 대해 요목조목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소용 주방용품 다 있지. 주방삼촌 주방삼촌 사장님들 모이세요. 다 있지. 주방삼촌 주방삼촌.